이고진은 고객분들이 오래오래 건강하고 아름답게 지내실 수 있도록 항상 고민하고 연구하는 국내 운동기구 전문 쇼핑몰입니다. 이고진은 송강정철 시조에서 따온 이고지고 가는 짐을 얘기하는 거고요. 고객님은 운동만 하시고 설치, AS 등 문제가 되는 것은 이고진이 이고지고 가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11번가가 오픈하면서 저희 이고진도 11번가에 입점했고요. 지금까지 11번가랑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품을 선택할 때는 유행을 타는 제품보다는 운동기구니까 실제로 운동이 얼마나 잘 되는가를 기준으로 선택하고요. 그리고 보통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인지, 품질은 좋은지, 가격은 고객님들이 보실 때 부담스럽지 않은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상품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다양한 상품을 취급하기보다는 운동기구라는 전문적인 상품군에 집중해서 전문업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고요. 똑같은 운동기구를 팔지만 남들보다 한 끗 다른 것을 개발해서 이고진이 아니면 구매할 수 없도록 특화된 상품과 서비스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궁금증을 빠르게 해소해 드리기 위해서 11톡 등을 활용한 실시간 상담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고요. 특히 상담 시에 고객에게 꼭 맞는 제품을 추천해 드린 점이 신뢰감을 드렸고 좋은 상품평으로 이어졌습니다. 나중에 입소문을 타고 판매 상승에 도움이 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PC에서 모바일 판매 쪽이 늘고 있잖아요. 그래서 상품 상세 페이지도 모바일에 맞춰서 제작하려고 저희가 노력하고 있고요. 11번가 광고센터나 대행사를 통한 로그 분석 데이터를 활용해서 불필요한 광고를 과감히 제거하고 중요한 광고에만 집중하는 방법도 좋았습니다. 고객님들이 평생 운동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기 위해서 두 달 동안에 3kg의 체중을 빼거나 체질량 10%만 줄이면 공짜로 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성공하신 분이 두세 분 정도뿐이 안 돼서 그 두세 분한테 100% 다 환불을 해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하시고 싶은 말씀이 많으시기 때문에 항상 끝까지 들어주셔야 되고요. 그분이 진짜로 진정 원하는 게 뭔지, 불안해하는 게 뭔지, 곤란해하는 게 뭔지 귀 기울여서 그걸 해결해 주려고 노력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될 때는 내가 좀 손해보는 걸 선택하라고 얘기를 해요. 내가 좀 손해보는 데야 상대가 만족할 수 있으니까 내가 좀 손해보고 클레임을 해결해 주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 매출은 직원하고 함께 벌은 것이기 때문에 최대한 나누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녀교육 지원금, 부모 부양비, 의복비, 결혼기념일, 생일 선물 지원하고 있고요. 출산한 직원에게는 한약을 보내고 있습니다.
세 가지로 이제 요약하겠는데요. 첫 번째는 고객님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상품평 게시판을 통해서 고객이 진정 원하는 것들을 개발하는 데 항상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는 비싼 모델을 씀으로 인해서 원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요인들을 없애고 저희처럼 직원 모델을 씀으로 인해서 원가 절감이 돼서 그런 원가 절감된 게 그대로 고객의 고스란히 이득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성공하는 셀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